1987년 29살의 설운도는 우연히 연예인들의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고 그 자리에서 옆에 앉아있던 한 여자가 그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여자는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글래머러스한 모습으로 설운도의 이상형에 딱 맞는 타입이었습니다. 쇳불은 단김에 빼야 한다는 말처럼 설운도는 용기를 내어 그녀에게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설운도입니다. 초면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실례인 줄 압니다만 정말 미인이십니다. 그녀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는 영화배우 이수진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설운도는 이어서 수진 씨는 제가 평소에 이상적으로 생각하던 여성상입니다. 고향이 어디세요? 라고 물었고 이수진은 부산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설운도는 아이고 반갑습니다. 저도 부산 출신입니다. 고향이 같으니 더 반갑네요. 혹시 노래 좋아하시나요? 라고 다시 물었습니다. 이수진은 좋아하긴 하지만 노래에 특별한 재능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잘 부르고 싶긴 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설운도는 속으로 기뻐하며 노래를 핑계로 이수진과 계속 만날 계획을 세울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고 3개월 후 설운도는 드디어 본격적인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한겨울에 이수진을 청평으로 초대한 설운도는 가는 길에 차가 빙판길에서 미끄러져 타이어 축이 고장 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차를 길가에 세워두고 눈에 띈 술집에 들어가 동동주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평소 술을 잘 못 마시던 설운도는 술기운이 올라오자 온몸이 뜨거워지며 이수진에게 직설적으로 말을 꺼냈습니다. 수진씨, 우리 결혼합시다. 아니, 설운도 씨, 우리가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결혼을 얘기하시나요? 그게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수진 씨의 모든 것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도 그동안 세파에 시달리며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이제는 어디에 정착하고 싶습니다. 제발 결혼해주세요. 당시 이수진은 설운도의 갑작스러운 청혼에 당황했지만 동시에 세상에 이런 남자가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날 이후 설운도를 피하게 되었고 그의 구혼 작전은 실패로 끝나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설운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른바 진드기 작전으로 계속해서 이수진에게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수진씨, 결혼 안 해주셔도 괜찮으니 제발 한 번만 더 만나주세요. 저는 성격이 직설적이고 개방적인 편이라 저번에 무례했던 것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미래 아닙니까? 열심히 살고 수진 씨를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제발 저의 내조자가 되어주세요. 설운도의 진심 어린 호소에 이수진의 마음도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동거를 시작했고 첫 아이의 100일이 되었을 때 친지들에게 결혼 청첩장을 겸한 초대장을 돌리며 마침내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한 후 설운도의 아내 이수진은 영화배우 활동을 바로 그만두었습니다. 당시 국내 연예계에서 남자 가수와 여자 영화배우의 결혼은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설운도는 1958년 부산 해운대에서 3녀 3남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본명은 이영춘이었는데 당시 치과의사였던 할아버지가 사주풀이에서 그가 예술계에서 뛰어난 재능을 가질 것이라는 점을 알고 이에 맞는 이름을 지어준 것이었습니다. 설운도의 아버지는 미군 부대에서 통역관으로 일하며 당시에 드물었던 엘리트로 손꼽히며 잘나갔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잘못된 길에 빠지기 시작하더니 결국 폐인이 되어 통역관직을 그만두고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2년 후 아버지는 퇴원했지만 그 후로도 시작하는 사업마다 모두 실패를 거듭하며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견디지 못하고 술을 마시기 시작했으며 매일 아침 소주 3병을 반주로 마시고 어머니에게 폭력을 휘두르는 등 가정은 날이 갈수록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렇게 잘나가던 집안은 점점 기울어 결국 마당이 운동장만 했던 집도 남의 손에 넘어가고 가족은 사글세 집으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병든 아버지와 육남매는 모두 어머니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훗날 설운도는 눈 내리는 겨울날 다리 위에서 과일을 팔며 고생하시던 어머니를 떠올리면 여전히 눈물이 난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병든 남편과 어린 자식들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책임지신 어머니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어린 설운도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이미 나이에 비해 성숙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시 어머니가 시장에 물건을 떼러 갈 때마다 따라다니며 물건을 들어드리고 심부름을 하며 온 힘을 다해 어머니를 도왔습니다. 시장에서 장사하는 고객들도 이 어린 아이가 열심히 도와주는 모습에 감동하여 일부러 그의 물건을 사주곤 했습니다. 이렇게 설운도와 어머니의 보따리 장사는 나름대로 잘 되긴 했지만 밑천이 없어 일수 돈으로 장사를 하다 보니 실제로는 남는 게 거의 없었고 오히려 일수쟁이들만 이득을 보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린 설운도는 어머니가 돈놀이를 하는 사람들에게 시달리는 모습을 자주 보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에 속이 상해 길가에 돌멩이를 힘껏 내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일본에 있던 한 친척이 울산의 한 공장에서 구내식당을 차려주겠다고 제안했지만 그 친척은 식당에 많은 빚을 숨긴 채 껍데기만 넘겨주는 사기를 쳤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또다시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한편 설운도가 중학교 2학년 때 울산시민 노래자랑 대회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대회는 전국 노래자랑 예선을 겸하고 있었는데 평소 노래에 자신 있던 설운도는 사람들의 노래 실력을 유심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자신보다 훨씬 못하는 사람들이 우승하는 것을 보고 이 정도라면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노래자랑 대회가 끝나자마자 설운도는 위원에게 다가가 선생님, 어떻게 하면 이 노래자랑 대회에 나갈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심사위원은 어린 설운도를 이리저리 살펴보더니 혀를 끌끌 차며 몇 살이냐? 어린 놈이 공부나 열심히 할 것이지. 그래도 노래나 한번 들어보자. 라고 말하며 설운도의 인생 첫 오디션이 시작되었습니다. 설운도가 처음으로 심사위원 앞에서 노래를 부르자 심사위원은 그의 목소리를 좋게 평가하면서도 창법이 아직 정돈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며칠간 자신에게 노래를 배워보라고 권유했고 그렇게 처음으로 제대로 된 노래 지도를 받게 된 설운도는 이후 MBC 본사에서 열리는 전국 노래자랑 예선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16살의 설운도는 난생 처음으로 서울에 올라와 MBC 본사에 도착했을 때 화면에서만 보던 탤런트 최불암, 김혜자 등을 보며 속이 두근거렸고 이미 유명 가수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고 회상했습니다. 하지만 방송국 앞을 서성거리던 그에게 갑자기 수위가 나타나 "야, 왜 여기를 왔다 갔다 하냐? 뭐 하는 거야?" 라고 하며 그를 입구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 서게 된 설운도는 나이에 비해 차분하고 점잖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렇게 참가한 전국 노래자랑 대회에서 설운도는 지난주 우승자를 이기며 파란을 일으켰고 가수로서의 길이 열리나 싶었지만 결국 그저 노래를 잘하는 중학생으로 남아 고향으로 돌아와 평범한 생활을 이어가야 했습니다. 군 제대 후에도 가수에 대한 미련이 가시지 않았던 그는 다시 무작정 서울로 올라오게 됩니다. 당시 돈이 한 푼도 없었던 설운도는 자영의 전자계산기를 훔쳐 담보로 잡고 서울 마장동에서 하숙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하숙 생활도 한 달뿐이었고 이후 마땅한 거처가 없던 그는 주인이 없는 빈 점포에서 박스를 깔고 남루한 이불 한 장으로 겨울을 나야 했습니다. 낮에는 식당, 주유소, 김밥 공장 등에서 일을 하고 밤에는 자신이 설 무대를 찾아 클럽을 전전하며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옷 한 벌만 들고 무대를 찾아 헤매며 꿈을 포기하지 않던 설운도는 점차 노래 실력으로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982년 그는 신인 탄생 프로그램에서 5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이듬해 1983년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었던 남북 이산가족 찾기에서 잃어버린 30년이라는 노래를 부르며 대상까지 수상하게 되었고 명실상부 최고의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나 그 인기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바로 다음 해인 1984년 불과 1년 만에 히트곡 잃어버린 30년의 인기가 급격히 식어버렸습니다. 인기를 먹고 사는 가수가 인기를 잃으면 더 이상 가수가 아니라는 말처럼 출연 요청도 하루아침에 끊겨버렸습니다. 훗날 설운도는 당시 심정이 마치 생을 마감하고 싶을 정도였다고 고백했습니다. 설운도의 인기가 빠르게 시들었던 이유는 당시 가수 현철이 워낙 큰 인기를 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철과 비슷한 컨셉을 가진 설운도는 쉽게 잊혀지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매니저마저 외국으로 떠나버리면서 설운도는 상의할 사람도 조언을 구할 사람도 없는 상황에 처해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갇힌 듯한 기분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돌파구를 마련하고 싶었던 설운도는 일본으로 건너가 트로트와 엔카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1985년 작곡가 김정희를 찾아가 마음이 울적해서라는 곡을 받게 되었고 이 노래를 통해 가수 설운도의 꺼져가던 불씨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KBS 가요대상과 MBC 10대 가수상에 선정되며 1985년을 그의 해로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설운도는 앞서 언급한 대로 이수진과 결혼하게 되었으나 결혼 초부터 두 사람에게는 사랑을 시험하려는 듯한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당시 아내가 첫 아이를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설운도의 어머니가 다방을 운영해 보겠다며 아들에게 다방 인수에 필요한 돈을 요구했습니다. 설운도는 반대했지만 어머니는 지인이 운영하던 다방이 잘 되는 곳이니 인수만 하면 앞으로 너희 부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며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결국 설운도는 어쩔 수 없이 돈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불길한 예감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다방 인수는 사기로 밝혀졌고 지인이 잘 된다는 말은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그 지인은 설운도의 어머니 명의로 가게 수표를 무분별하게 발행하여 막대한 금전적 손실을 입혔고 설운도는 순식간에 큰 빚을 떠안게 되었습니다. 설운도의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었고 빚쟁이들은 어머니가 아닌 설운도에게 찾아와 돈을 떼먹고 안 준다며 방송국 앞에서 행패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훗날 설운도는 이 상황이 자신이 직접 해결해야만 하는 일이었으며 구체적인 액수를 밝힐 수는 없지만 정말 엄청난 금액의 빚을 어머니 대신 20년에 걸쳐 갚아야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이러한 상황에 충격을 받아 쓰러져 몸져눕고 말았습니다. 이런 일은 오늘날 같은 시대라면 이혼 사유가 되고도 남을 사건이었지만 설운도의 아내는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남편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당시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뿐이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